안녕하십니까, 신이브로 신입니다. 할아버지의 손님 이 부, 이 부. 또 어떤 날엔 기차놀이, 블록놀이. 지수는 할아버지 최고라며 엄지척. 할아버지께서 재활병원 가시는 날엔 지수도 학교 가면서 빠이빠이. 할아버지도 지수에게 빠이빠이. 할아버지를 태운 엄마 차가 슝. 주말엔 쇼핑을 갔어요. 바닷길도 걷고 전복죽도 먹었어요. 할아버지는 좋아서 얼굴이 활짝, 우리도 좋아서 얼굴이 활짝. 우리 가족 덕분에 요샌 파킨슨 씨, 파킨슨 씨가 안 오는구나. 할아버지가 우리에게 고맙다고 인사를 해요. 할아버지 파, 파킨슨 씨가 영영 안 왔으면 좋겠어요. 지수가 할아버지를 안아드려요. 우리는 우리 지수가 어른 같은 걸. 할아버지도 지수를 꼭 안아줘요. 달님도 환한 얼굴로 창가에서 기웃기웃. 파킨슨 씨는 도대체 누구일까요? 노인에게 찾아오는 파킨슨 병을 말해요. 노인의 육십 세 이상에서는 약 일 퍼센트, 육십오 세 이상에서는 약 이 퍼센트 노인이 파킨슨 병을 앓고 있어요. 몸을 움직이기도 어렵고 손발이 떨리며 피곤함을 많이 느껴요. 때로는 우울증과 치매 증세를 보이기도 해요. 약물로 조기 치료할 경우 진행을 막을 수 있으며 무엇보다 꾸준히 운동하는 일이 중요해요. 끝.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